자, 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대추쌍화님께서 정말 또 오랜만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대추쌍화님께서 오늘 해주실 이야기는요, 바로 아파트 주차장에 관련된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출근하고 퇴근할 때 항상 또 들릴 수도 있고 그런 공간이기도 하지만 이 공간이 정말 무서워지면 정말 무서워지죠, 여러분들. 자, 그때 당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이에요.
<laughs> 네, 돌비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laughs> 예. 아유, 그동안 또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 아, 그동안 뭐 그냥 귀신보다 먹고 사는 게 더 무섭다 보니까. <laughs> 네네,
맞죠. 그것만큼 또 무서운 게 없죠. 오늘 대추쌍화님께서 해주실 이야기가 아파트 주차장에서 또 이상한 걸 목격을 하신 적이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도대체 아파트 지상에 있는 주차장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기리십니다.
Let's get it!
제가 이제 이십 대 초반에 이제 군대 가기 전 어느 겨울날에 겪었던 이야기예요. 군 입대를 앞둔 이십 대 청년분들은 아마 다 똑같으실 거예요. 그냥 허구한 날 이제 술 마시고 친구들 만나서 놀다가 이제 새벽 늦게 이제 아침 돼서야 집에 들어가고 그랬는데, 네, 저 또한 그랬어요.
예.
뭐 술자리에서 이제 친구들 만나고 이제 그 친구의 친구를 만나고 더 나가서 이제 또 그 친구의 친구들을 만나면서 이제 인맥을 넓히는 거기에 이제 재미가 들려가지고 매일같이 거의 그러고 살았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이야기의 이제 중심점이 되는 이제 돌비라는 친구도 그때 알게 되거든요.
예.
우선 이 돌비라는 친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일단 키가 굉장히 컸고 이제 성격은 조금 얌전한 편인데 진짜 제가 여태까지 봤던 사람들 중에 제일 잘생겼었어요. 평소에 자기 자신의 외모가 이제 평탄은 된다 싶은 사람들도 돌비 옆에만 서면 이제 순식간에 그냥 오징어가 돼버릴 정도였거든요. 저 포함해서요. 뭐 친구들도 이제 뭐 평소에 돌비한테 야 진짜 네 같은 얼굴로 살면은 어떤 기분이냐 이러면서 농담 아닌 농담도 하기도 했어요. 뭐 단적인 예로 다른 친구들하고 이제 술을 마시면은 뭐 서비스의 시옷자도 못 받아봤는데 돌비랑 마시는 날에는 뭐 음료수는 기본이고 어쩔 때는 이제 안주까지 받았던 경우가 있었어요.
예.
뭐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뭐 돌비가 뭐 솔직히 재미있는 친구는 아니었어요. 근데 그냥 존재만으로 이제 술자리 분위기가 이제 좋아지고 무엇보다 이제 잘생겼으니까 이제 이성과의 술자리 합성률이 이제 굉장히 높았어요.
아하, 예.
그러다 보니까는 돌비는 이제 저희 술자리의 얼굴 마담을 담당했죠. 그렇게 돌비랑 자주 만나서 술도 마시고 하다 보니까는 조금은 이상한 행동들이 이제 눈에 띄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같이 이제 술을 마시다가 갑자기 표정이 멍해지더니 그냥 술잔을 든 채로 애가 그냥 그대로 굳는 거예요. 술 마시는 자리에서 다 같이 짠 하고 이제 야 마셔!
네.
딱 이러고 나서 다른 친구들 다 마시는데 그 친구만 이제 짠한 그 자세로 이대로 멈춰 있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옆에 툭 치고 야 너 왜 그래? 그러면은 그제서야 어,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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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이러고 마시고 이제 술자리가 끝나서 이제 뭐 친구들이랑 헤어지기 전에 밖에서 이제 흡연을 하고 있는데 이제 허공 구석 한 군데를 이제 보면서 담배는 피우지도 않고 손에 들고만 있고 한 군데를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예요.
예.
어, 그때마다 기분이 진짜 꺼림칙했고 심지어는 그 중간에 그 친구가 이제 흡연을 하다 말고 한 군데를 바라봤는데 거기에 영가가 있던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그걸 보고 나서 어, 혹시나 얘가 귀신을 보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입 밖으로 꺼내진 않았어요. 아무래도 이제 다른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너 귀신 보냐?
예.
이렇게 물어보면은 돌아오는 대답은 일단 기본적으로 친구들끼리는 이제 욕이 기본일 거고 뭐 그런 이상한 취급을 받게 되니까는 저도 애 괜히 나서지 말자 이런 생각으로 그냥 입을 안 열고 있었죠.
네네.
그렇게 있다가 이제 일월 어느 날이었어요. 술자리 친구 중에 한 명이 이제 자기네 부모님이 부부동반 여행을 가셨다고 자기 집으로 모이라는 거예요. 뭐 술도 이제 뭐 몇 박스를 사놨고 뭐 안주도 이것저것 많으니까 몸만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다른 친구들도 그렇고 친구의 집으로 가던 중에 이제 저는 제 딴에 예의 차린다고 이제 친구네 집 앞 편의점에서 이제 간단한 이제 안주거리랑 이제 음료수 같은 거 몇 개 사가지고 가려고 이제 아파트 단지 안으로 한 발걸음을 딱 내딛었는데 딱 내딛자마자 갑자기 소름이 싹 돋더니 기분이 진짜 찝찝한 거예요. 그냥 순간적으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이게 정확히 뭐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막 신경 막 거슬리게 하는 그런 거. 제가 정확히 딱 그런 기분이었는데 뭐 그때 당시에 조금 있으면은 뭐 친구들하고 만나서 술도 마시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할 테니까는 에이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가자 하고 이제 들어가서 도착을 해보니 이제 친구들 몇 명은 도착해가지고 벌써 술을 마시고 있었고 저도 이제 도착하자마자 거기에 이제 합석을 해서 술을 마시고 한 석 잔쯤 마셨을 때 이제 돌비가 마지막으로 도착을 하면서 본격적인 술자리가 시작이 됐어요. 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했던 술자리가 시계를 보니까 새벽 두 시가 됐더라고요.
예.
뭐 술은 진작에 동이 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알코올에 굶주린 이제 이십 대 청년들은 이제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제 한 명이 편의점에 다녀오기로 해요. 근데 거기서 이제 돌비가 걸렸고 저도 이제 밖에 나가서 바람도 좀 쐬고 흡연도 할 겸 나도 같이 갈게 하고 이제 같이 따라 나갔어요. 어 이제 술하고 이제 간식거리 같은 거를 이제 구비를 하고 친구네 집으로 들어가기 전에 아파트 주차장 한편에서 이제 흡연을 하면서 이제 시답잖은 얘기를 하면서 있었죠. 이제 한참 이제 그렇게 얘기하던 와중에 돌비가 또 한 곳을 뚫어지게 쳐다보는 거예요. 담배를 피우다 말고.
예.
그러더니만은 야, 쟤네 부모는 뭐 하는 사람들이길래 애들이 이 시간까지 밖에 있는데 신경을 안 쓰냐? 이러는 거예요.
예.
근데 그 말만 들었는데 그냥 뭔가 기분이 진짜 나쁜 거예요. 소름이 탁 돋으면서. 그리고 그와 동시에 그 아이들이 이제 놀이터에서 이제 막 웃음소리랑 비명소리랑 막 뒤섞인 그런 소리 아시죠?
오, 예.
막 꺄하하하 막 이런, 이런 소리. 그런 소리가 딱 들리는 거예요. 그 소리가 들리니까 아, 혹시 진짜 애들인가? 하고 돌비가 바라보는 방향을 딱 봤어요. 그리고 고개를 바로 돌린 다음에 돌비 팔을 붙잡고 아파트로 걸어갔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예.
그런데 돌비가 갑자기 제 팔을 딱 뿌리치면서 화를 내는 거예요. 야, 갑자기 왜 난린데 너 취했냐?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예, 예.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내가 나중에 설명할 테니까는 일단 들어가자 그랬는데 아니 왜 그런지 얘기를 하라고 그러길래 제가 야, 너 걔네 보면서 이상한 거 못 느꼈냐? 딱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돌비는 아니 나는 지금 이 늦은 시간에 애들이 밖에 나와서 저렇게 웃고 떠들고 하는데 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 게 이상하다고 이러는 거예요.
예. 예.
제가 그랬어요. 그래, 그 이상하지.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야, 너 생각을 해봐. 이 한겨울 그것도 이 늦은 밤에 새벽에 반팔 입고 뛰어다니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딱 그랬어요.
와, 반팔 입고 있었어요?
애들이 한 명은 반팔에 이제 면바지 긴 걸 입고 있었고 한 명은 이제 민소매에다가 심지어 반바지에다가 그 남방 있잖아요. 체크 남방.
예.
체크 남방을 이제 허리춤에 묶고 그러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 얘기를 딱 하자마자 갑자기 돌비의 그 아까 말씀드렸던 이상행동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멍한 표정으로 약간 불러도 반응이 없는 거예요. 막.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막 정신 차리라고 뺨을 딱 치려고 하는데 갑자기 제 바로 뒤쪽에서 아저씨 뭐예요 지금? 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선명하게요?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해서 그런데 약간 웅얼웅얼거리는 식으로 들리죠. 물 먹은 소리라고 해야 되나?
예.
네, 약간 그런 식으로 소리가 들렸어요.
예, 예.
원래 이제 공포 영화의 법칙이 이제 돌아보면 안 되잖아요.
맞죠. 예.
근데 제가 항상 그 빌런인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뭐에 홀린 것 마냥 이제 뒤를 탁 돌아봤는데 그 자리에 이제 어린아이 둘이 서 있었어요.
예.
복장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복장이었고 일단 둘의 외형을 설명하자면은 피부가 일단 굉장히 창백하고 입술은 그냥 시퍼렇다 못해 그냥 보랏빛이었고 이제 피부에 있는 혈관이란 혈관들은 다 이제 도드라져 보이는 거예요. 막 비치는 거예요, 피부 틈으로.
와, 미쳤다. 이거 그림 직접 그리신 거예요?
예, 제가 봤던 거를 그렸는데 눈, 코, 입은 제가 그냥 대충 상상해서 그린 거고 외형적인 건 어느 정도 기억이 나는데 눈, 코, 입은 아무리 기억을 떠올려도 이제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예.
아무튼 이제 제가 뒤를 돌아봤고 눈이 마주치니까는 갑자기 얘네들이 씩 웃는 거예요.
예.
그러더니 아저씨 우리랑 놀아요. 아저씨 우리 너무 심심해요. 같이 놀아요. 놀아줘요. 계속 이러는 거예요.
우와.
근데 그러고 있는 와중에 돌비는 계속 그냥 멈춰 있는 거예요. 정지 상태인 거예요, 얘가.
예.
어, 저는 이제 귀신을 이제 무시하고 빨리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돌비한테 이제 할 수 있는 모든 쌍욕을 육두문자를 다 하면서 팔을 붙잡고 이제 아파트 이제 공동현관 쪽으로 이제 걸어갔어요.
예.
이제 공동현관 쪽에 보면 이제 낮은 계단이 보통 세 칸쯤 이렇게 있잖아요. 그 이제 공동현관 앞에 도착해서 그 계단을 딱 올라가려고 하는데 올라가면 되는데 못 올라갔어요.
왜요?
왜냐면 공동현관 앞에 그 아이 둘이 그대로 서 있었거든요.
와.
제가 딱 그러고 나서 도착을 하고 걔네들을 봤는데 이상하게 걔네들이 이제 제 눈치를 보는 것 마냥 막 안절부절 하는 거예요.
예.
제가 보기에도. 그러더니만은 아저씨 죄송해요. 혹시 화났어요? 아저씨 죄송해요. 저희가 이거 저희한테 진짜 소중한 거 드릴 테니까 화 푸세요. 이러는 거예요.
이거 물장군 아닙니까?
네, 맞아요. 네, 그러더니 자기네들끼리 등을 돌려가지고 수닥수닥수닥 거리더니만은 그러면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예전에 잡으려고 했던 건데 진짜 겨우 이번에 힘들게 잡았어요. 막 그러면서 아저씨 물장군 알죠? 이러면서 저한테 그걸 딱 보여줬는데 너무 제가 알고 있던 물장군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크더라고요, 진짜.
어, 그 손바닥만 하잖아요, 지금.
예. 예. 그래가지고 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해서 쳐다보고 있는데 이제 그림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배 쪽에 이상한 얼굴 같은 게 있잖아요.
예.
예, 눈하고 입만 그렇게, 그렇게 있는 거. 이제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아이 영가 둘이 이제 키키키키 푹푹 그러면서 뭐 웃음 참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뭐야 이러고 쳐다 걔네들을 보려고 했는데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물장군 배 쪽에서 이제 그 얼굴 형상이 나타나더니만은 갑자기 이러면서 보통 이제 영화나 이제 드라마에 보면은 이제 물고문 당할 때 나는 소리 있잖아요.
오. 예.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게 제 마지막 기억이거든요.
예.
네, 기절을 한 거예요, 저는. 이 이후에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온전히 이제 돌비한테 전에 들은 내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참을 멍하니 있던 돌비가 어떻게 정신을 차렸냐면은 이제 그 영가들이 제가 이제 기절을 했잖아요.
네.
이제 다리가 풀려서 이제 주저앉듯이 이제 기절을 했대요. 뭐 어디 뭐 부딪히거나 그런 것도 없이. 그랬는데 그 아이 영가들이 이제 저를 보더니만 어? 이 아저씨 잔다. 얼른 깨워서 또 놀아달라 그러자. 빨리 깨우자. 그러면서 제 주위를 빙글빙글 돌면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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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이러면서 막 펄쩍펄쩍 뛰더래요.
예.
근데 그 아이들이 이제 펄쩍펄쩍 뛸 때마다 수중 곤충들, 장구애비, 뭐 게아제비, 뭐 물방개 그런 게 막 후두둑 후두둑 소리를 내면서 이제 바닥으로 막 떨어지는 거래요.
와.
진짜 막 쏟아져 내리더래요. 그냥 떨어지는 수준이 아니고.
예.
그런 이제 기괴한 모습을 보자마자 돌비가 정신이 확 들더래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이제 얘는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니까는 일단 저를 끌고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제 팔을 잡고 쭉 끌었는데 제가 안 땡겨지더래요.
예.
자기가 있는 힘을 다 줬는데도 안 끌려지더래요. 사실 제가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그 친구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체격도 컸고 저는 이제 키도 작고 몸무게도 적게 나가던 편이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안 끌릴 수가 없는데 힘을 아무리 줘도 꿈쩍을 안 하더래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다 보니까는 이제 돌비가 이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궁여지책으로 생각을 해낸 게 얘네들이랑 이제 대화를 해봐야겠다 그 생각이 들더래요.
예.
그러면서 이제 용기를 내서 얘들아, 너네들 이렇게 사람 놀라게 하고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애들이 갑자기 불쌍한 표정을 딱 지으면서 왜요? 우리는 그냥 같이 놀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맞아요. 아무도 우리랑 안 놀아주고 그동안 얼마나 심심했는데 이러더래요.
예.
돌비는 이제 그 모습을 보고 이제 측은지심을 느꼈대요. 그러면서 한편으로 이제 아이들이니까 단순하니까 어르고 달래야겠다 이 생각만 가지고 아 그래 너희가 그랬구나. 근데 너네 혹시 과자 좋아해? 이렇게 물어봤대요.
예.
근데 질문이 끝나기가 무섭게 과자? 딱 이러더래요. 그러면서 되묻길래 돌비가 이제 아까 저희가 편의점에 가서 사왔던 이제 간식거리들을 이제 까가지고 조심스레 이제 바닥에다가 내려놨대요.
예.
그러고는 애들한테 이제 니들 거야. 다 먹어. 괜찮아. 그렇게 얘기를 하, 하자마자 이제 아이들이 이제 과자 쪽으로 달려들어서 막 먹더래요.
예.
막 허겁지겁 먹다가 갑자기 돌비를 딱 바라보더니 어 근데 아저씨는 안 먹어요? 우리랑 같이 먹어요? 그러더래요. 돌비는 이제 아 아저씨랑 저기 자고 있는 아저씨는 아저씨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가봐야 돼. 그 너네들 먹고 조심히 어, 사람들 놀래키지 말고 너네들끼리 잘 놀고 있어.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는 이제 애들이 또 이제 시무룩한 표정을 짓다가 다시 웃으면서 네 알겠습니다. 아저씨 과자 고마워요. 잘 먹었어요. 막 그러면서 인사를 했대요. 그러면서 막 손을 흔들길래 돌비도 이제 웃으면서 손을 흔들어줬대요.
예.
그리고는 이제 기절한 저를 이제 다시 이제 끌자 이제 그제서야 이제 제가 이제 쉽게 들리더래요.
네.
그렇게 저를 이제 들쳐매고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집에 남아있던 친구들이 딱 내려오면서 마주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아 너네 왜 이렇게 늦었냐, 뭐 너네 뭐 술 취해서 길바닥에 뻗어 있는 줄 알았다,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걱정돼서 찾으러 나왔다고 하길래 그 얘기를 함과 동시에 제가 쓰러져 있는 걸 봤잖아요. 얘 왜 이래? 그러니까 돌비는 이제 아 얘 나오자마자 술기운 올라가지고 그냥 꽐라돼가지고 기절했다고, 덕분에 내가 아주 개고생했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저를 다시 들쳐매고 집으로 가서 술을 더 마셨대요.
예.
술을 마시다 보니까 이제 다른 친구는 다 잠들고 돌비 혼자 이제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정신을 차린 거예요, 제가.
예.
정신을 차리고 주위를 딱 둘러봤는데 돌비 혼자 바닥에 이제 앉아가지고 혼자 술 먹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 아 그냥 그 모습을 봤는데 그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왜요?
분명히 이게 제가 가자고 할 때 갔으면은 이런 일이 없었는데 자기 고집 때문에 저는 기절하고 있고 또 태연하게 혼자서 술을 먹고 있으니까는 그게 그렇게 얄미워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돌비에게 이제 갔는데, 가니까 이제 돌비가 야 괜찮냐? 야 미안하게 됐다. 나 진짜 그럴 줄 몰랐다. 얘기를 하길래 알겠다, 그래. 술이나 더 먹자 하고 이제 둘이서 이제 막 술을 먹고 있었어요. 술을 마시면서 이제 돌비가 이제 자기에 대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뭐가 보이긴 하는데 이게 귀신인지 사람인지 분간도 잘 안 되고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 뭐에 홀린 것 마냥 멍해지고 이제 정확한 사고를 내리기가 이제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얘기도 하고 제가 기절하고 나서의 일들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특정 뭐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그와 관련된 되게 오래된 기억이 갑자기 이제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갈 때가 있잖아요. 네, 제가 딱 그랬거든요.
예.
그때가 진짜 제가 어릴 때였고 저랑은 크게 상관이 없던 이야기라서 흘려버렸던 기억인데 술 마시면서 얘기하다가 아 맞아, 야 나 소름 돋았어 이러면서 얘기를 해줬어요, 돌비한테.
예.
이 이야기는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이제 있었던 일인데요. 이제 원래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 앞에는 이제 커다란 공터가 있었어요.
예.
아무것도 없는 공터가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그 공터에 이제 담장이 세워지더라고요. 하루에 막 덤프, 덤프 트럭이 막 여러 대 왔다 갔다 흙을 싣고 막 나가더라고요. 몇 번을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이제 그 공터에 이제 커다란 구덩이가 생겼어요. 얘기를 듣기로는 뭐 아파트를 지을 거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뭐 구덩이를 그렇게 파놓고 공사가 바로 진행되지는 않더라고요. 그 상태로 이제 비가 몇 번 내리다 보니까는 이제 거기에 물이 상당히 많이 가득 찼어요.
아, 예.
네, 호수라고 해도 될 정도로 가득 찼거든요. 거기가 이제 아무래도 물이 있다 보니까 수중생물들이 서식을 하게 됐고, 이제 학생들은 이제 거길로 이제 몰래 이제 개구멍 같은 데로 들어가서 이제 그 수중생물을 채집하는 게 유행 아닌 유행이 됐어요. 네, 저 또한 그 중에 한 명이었고요. 그곳에서는 뭐 게아제비나 뭐 장구애비, 뭐 물자라, 방금 보셨던 물장군도 잡을 수 있었고요. 아무렇지 않게 그냥 평소처럼 그렇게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이제 제가 학교 끝나고 친구들이랑 이제 축구를 하고 집에 가려고 학교 밖을 딱 나왔는데 평소랑 다른 광경이더라고요.
예.
건설 현장 앞에 구급차랑 경찰차랑 또 다른 다수의 차량들이 서 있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거예요.
예.
저도 이제 가던 길을 멈추고 거기를 쳐다봤어요. 계속 봤어요. 그렇게 한 십 분 정도 지났을까? 구급대원들이 나오는데 들것 두 개와 같이 나오더라고요. 이제 들것이 나옴과 동시에 주변에 있던 몇 명의 어른들은 이제 주저앉아가지고 대성통곡을 하시더라고요.
우시고.
예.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저희 학교에 선생님 한 분하고 그분의 딸이 이제 소리 소문도 없이 증발한 것 마냥 사라졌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어차피 저희 담임 선생님도 아니었고, 뭐 그 딸이 이제 뭐 저랑 같은 학년이었지만 같은 반은 아니었기 때문에 아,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그걸 이제 나중에 이제 부모님들끼리 모여서 말씀하시는 자리에서 제가 우연치 않게 듣게 됐어요.
예.
사건의 전말이 이랬어요. 그냥 선생님이 이제 학생들한테 이제 자연 시간에 이제 관찰할 이제 수중생물이나 곤충들을 이제 잡아오라고 했는데, 학생 두 명이 이제 거기 개구멍으로 해가지고 거길로 들어간 거예요.
네. 예.
그러다가 채집을 하던 중에 미끄러져서 이제 물에 빠져가지고 이제 그대로 이제 익사사고가 이제 발생을 했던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해당 선생님은 이제 그 사고에 대해서 이제 책임을 피할 수가 없었고 그렇게 이제 도망치듯이 떠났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얼마 뒤에 이제 그 공사 현장에 허술한 이제 담장이 아니라 철판 가림막 같은 것들이 더 덧대어 세워지고 컨테이너도 이제 한동 들어와가지고 사람이 상주하면서 거기에 접근하는 이제 학생들을 이제 전부 이제 통제를 했어요. 사람이 죽고 나서야. 그리고 나서 이제 공사가 다시 재개가 됐고 예정대로 아파트가 들어선 곳이 제가 바로 그 일을 겪었던 그 자리인 거예요.
그게 딱 기억이 나셨구나.
네. 이제 제 이야기를 돌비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이제 조용히 듣더라고요.
네.
그러더니만은 이제 술을 연달아서 막 몇 잔을 비우더니만은 술자리 정리하더니만 나 잔다 이러고 그냥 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얘가 이 얘기가 좀 착잡한 얘기라서 그런가 하고 저도 그냥 어 그래 자자 하고 잤죠. 이제 자고 일어나서 이제 눈을 떴는데 친구들은 다 있는데 돌비가 없는 거예요. 화장실을 가도 없고. 그래가지고 전화해볼까 해가지고 핸드폰을 열어가지고 보니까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
예.
돌비한테 왔는데 아, 나 잠이 안 와가지고 그냥 집으로 왔다. 너희끼리 일어나서 해장하고 그러고 다음에 보자. 이렇게 문자가 왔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친구들이랑 일어나서 해장하고 그렇게 이제 해산을 했죠. 근데 그 뒤로 이상하게 술자리를 가져도 돌비를 만나기가 힘든 거예요.
예.
다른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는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뭐 연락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저도 이제 뭐 문자도 남겨보고 뭐 전화도 했는데 안 되니까는, 그래도 친해진 친구인데 갑자기 연락이 두절이 되니까는 좀 내심 서운하더라고요. 아무튼 그 상태로 지내다가 저는 이제 군대 입대를 하게 돼요.
네.
얼마 안 있다가. 그리고 이제 첫 휴가 나와서 술자리 멤버들 모여가지고 술을 마시면서 이제 야, 요즘에 돌비 만나냐? 얘기를 딱 꺼냈는데 친구들 표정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돌비라는 친구가 원래 혼자 나와서 자취를 하는 친구였는데 집에 갈 때마다 없고 뭐 전화를 해도 안 받는 건 당연하고 자기네들을 못 봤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네들도 찾아보려고 별의별 노력을 다 해봤는데. 그러고 있다가 갑자기 한 명이 이제 어, 나는 그래도 한번 보긴 봤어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길을 가다가 이제 돌비를 딱 봤는데 애가 상태가 진짜 안 좋더래요. 잘생긴 얼굴은 뭐 온데간데 없고 입 밑은 퀭하고 머리도 이제 제대로 관리 안 해가지고 막 이상하게 막 자라있고 그런 상태였는데, 그래도 이제 오래 알고 지낸 친구다 보니까 야, 돌비야, 너 요즘에 어떻게 지내? 왜 연락이 안 돼? 딱 그렇게 해가지고 인사를 했는데 갑자기 돌비가 그 친구한테 쌍욕을 하더래요. 갑자기 진짜 눈이 뒤집혀서 쌍욕을 하더래요.
예.
그러더니만은 휙 하면서 자기 갈 길을 가더래요. 이제 그 얘기를 해준 친구는 아직도 그때만 생각하면은 화가 난다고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그래 아쉽지만은 뭐 본인이 안 만나겠다고 하는데 뭐 어떡하냐 그냥 그러고 말았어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돌비라는 친구는 이제 제 기억 속에 이제 차츰 잊혀져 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흐르고 저는 어느새 이제 전역을 하고 평온하게 지내고 있던 어느 날 이제 그 돌비라는 친구가 이제 다시금 이제 기억이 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제가 이제 일요일 날 집에서 뒹굴거리고 있는데 친구 한 명이 이제 자기가 다니는 교회 사람들하고 이제 같이 축구를 하자고 그러더라고요.
예.
저는 이제 집에 있기 무료해서 어 그래 같이 하자 해서 모이는 장소로 이제 차를 타고 딱 갔는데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인 거예요. 여전히 맞은편에는 이제 그 아파트 단지가 있고요. 진짜 아파트 단지 쪽은 쳐다보지 않고 운동장으로 들어가서 축구를 하고 경기를 다 끝마치고 이제 친구들이랑 딱 밥을 먹으러 딱 나왔는데 봤어요. <laughs> 길 건너 그 아파트 단지 앞에서 어린아이 둘이 절 보더니만은 굉장히 반갑게 손을 엄청 빠른 속도로 막 흔들고 있어요.
어?
막 웃으면서.
오.
그걸 딱 본과 동시에 아 맞아 내가 이런 일이 있었지 아씨 이러면서 한편으로 이제 또 돌비 생각이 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들었던 이야기가 상태가 안 좋다 그런 얘기를 들었으니까는 뭐 어떻게 뭐 잘 살고는 있는지 하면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 아이들을 다시 봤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진짜 특별한 일이 있지 않은 이상 그쪽으로는 절대 안 지나갔어요.
네.
물론 아이들의 사정이 안타깝고 그런 건 알겠지만은 뭐 무서운 거는 무서운 거니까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결혼하고 나서 이제 제가 살던 도시를 이제 아예 떠났거든요, 지금.
네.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이제 그쪽으로 갈 일이 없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그 아이들이 아직도 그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그때 당시에 돌아가셨던 그 분들이라면 꽤 오랜 시간 지금 그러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그런 거니까. 그럼 그 돌비라는 친구는 연락이 안 되시는 거고, 지금까지도.
네, 지금까지도 연락이 안 되고 있고요. 심지어 어떤 친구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같이 술을 먹었는데도 그런 애가 있었어? 이런 애들도 있어요. 아, 물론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친구랑 직접적으로 친한 친구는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지금에서야 저도 이제 돌비님 채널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낀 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분명히 이 친구가 맨 처음에 그 영가를 봤을 때 이 영가들이 돌비는 무시하고 저한테만 해코지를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돌비가 말을 걸고 함으로 인해서 영가라는 이제 귀신이라는 존재를 이제 인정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자기가 그전에도 보였다고 얘기를 했으니까는 이제 온 주변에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애가 마지막에는 그렇게 상태가 안 좋지 않았나 그냥 그런 생각은 들더라고요.
네. 귀신들을 그냥 무시하고 계속 살았으면 되는 건데 인정을 해버리는 순간 더 많이 몰려왔고 그로 인해서 뭔가 감겨서 아니면 빙의가 되어서 이런 느낌일 거다.
네네네.
근데 가능은 해요. 네, 가능한 일이긴 해요.
네.
네.
몸이 열렸다면 더군다나 더 그럴 수도 있고요.
아, 그리고 돌비님, 제가 지금 카톡으로 해당 이제 기사를 보내드리는데, 뭐 지역명은 말씀 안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냥 이런 일이 있었다, 그냥 돌비님께서 확인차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등생 두 명이 깊이 이 미터 웅덩이에 빠져 숨졌다. 와, 여기 뭐 초등학교랑 뭐 진짜 이름 다 나오네요.
네. 네, 다 나와요. 옛날 기사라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 이 곤충 채집이 이게 특히나 이제 수중곤충 같은 경우에는 위험해요. 그 물의 깊이를 모르니까 또 그거를 잡으려다가 또 아이고 그게 딱 이어졌네요. 어떻게 보면 그 괜히 그 친구 두 분이 나왔던 건 아닌 거라 또 생각을 하긴 하는데 안타깝네요.
네. 네.
근데 그래도
그렇죠.
대추쌍화님 오늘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늦은 밤인데도. 다음번에 또 다른 이야기 있으시면 언제든지 또 찾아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또 실제 사건이 있었던 장소기도 했고요. 어, 괜히 또 그 장소에 그 두 아이가 보였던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다 이유가 있는 거고, 또 물장군이라는 그 곤충 자체를 들고 있었다는 거, 그리고 그거를 잡으려고 했었다. 이게 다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너무 소름 끼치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